지금은 외근을 하는 중입니다. 날씨 좋네요. 참, 이런 게 막 구석진 데를 어떻게 잘 다니는지 몰라, 얘네들은. 요즘 일이 많아서 김국장하고도 같이 못 다니네요. 법신하고도. 그래서 혼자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화가 몹시 나 있어. 도대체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너를 사랑하는 나를 두고.
아, 놀러 가고 싶네. 일월 십이일 날 그 부산 모임에 꼭 가고 싶은데 말이에요. 응? 우리 정 실장이 어떻게 보내줄지 말지 모르겠지만 기름을 넣을까 말까. 갔다 오는 게 좋지 뭐. 아, 김 국장이 없으니까 심심해요. 뭐 김 국장이 있어야지 좀 약 올리고 좀 때리고 좀 이렇게 어? 혼내고 좀 이렇게 어? 시비 걸고 그러지. 아, 너무 심심하네. 아이고, 가봅시다. 아니, 이런 데는 도대체 어떻게 찾아다니는 거냐고 도대체. 대단들 하다 진짜. 아, 멋있다 멋있어. 아이씨, 맨날 이런 데만 다녀. 자, 여기 가는 데는 증거보전 하기 전에 협조를 구하러 가는 거예요. 가서 일단은 한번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이야, 아주 그냥 구석진 데만 다니는구만. 구석진 데만 다녀. 니네가 그렇게 열심히 다녀봐야 나도 열심히 다닌단다. 니네가 가면 나도 간단다. 근데 이게 맞나? 아, 어, 오케이, 맞구나. 아, 자, 저는 주차를 하고, 저는 주차를 하고, 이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어김없이 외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네 군데, 아, 네 군데 갔구나. 네, 아, 네 군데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세 군데째 들렸고요. 어, 영상이 증거보전을 신청을 하면 우리 정 실장이 최대한 빨리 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정말 너무 이게 시간이 긴박할 때가 있어요. 뭘, 물론 모든 분들이 다 긴박하죠. 모든 분들이 긴박한데, 어, 그 사건의 특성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데, 지금 이곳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어, 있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증거보전을 한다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절차를 안내해드리고, 그 다행히 어르신께서, 어, 협조를 해주신다. 그래서 이제 영상을 보여달라고 할 순 없어요. 그 개인정보법 걸리니까. 그래서 영상을 미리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든지 유에스비로 다운받아서 보관 좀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르신께서 이제 흔쾌히 알았다고 도와주신다고 절차만 밟아서 오라고 하시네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원래 정실장 당신이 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맨날 이렇게 변방으로 막 이렇게 보내는 거야. 바닷가로 좀 보내라고, 바닷가로. 어? 얼마나 좋아, 바닷가로 이렇게 모아서 보내는 거. 이 양반아. 어, 아무튼 뭐 오늘 지금 세 군데째 갔는데 두 군데 성공, 한 군데는 실패, 한 군데는 영상이 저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삼 일밖에. 뭐 그분한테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고요. 정 실장한테도 보고를 했고, 이제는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어, 좀 들렸다가 뭐 나온 김에 뭐 바깥에서 밥 먹느니 집에 가서 밥 좀 달라고 하고 <laughs> 밥 먹고 다시 다음 장소로 가려고 합니다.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사람을 존중하고 엄마가 행복한 태교 도시 용인시입니다.
아, 김국장 없이 다니니까 너무 심심하네.
자, 아무튼 법돌이 국장 오늘도 어김없이 길바닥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법돌이 국장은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